저희는 정보 공유의 목적으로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유료 리딩비 또는 수수료 등의 요구를 절대적으로 하지 않습니다. 코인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또 보유 코인에 대한 진단이나 물려 있으신 분들은 소통방 참여하셔서 쉽게 편하게 대화 나누시고 정보 받아가시면 됩니다. 소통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제목 누르시고 본문에 있는 1대1 상담 링크나 영상 고정 댓글란에 1대1 상담 링크 있습니다. 코인 시장에 외부적인 악재가 끼면서 엄청난 하락이 나왔습니다. 아직까지 추세 전환은 힘든 시장으로 보이며 주말까지는 하락과 횡보의 모습이 나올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 시장에서 리퍼리움이 세 번째 펌핑을 보여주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리퍼리움이 어떤 모습을 보여주었는지 또한 앞으로 어떤 움직임을 보여줄지에 관하여 간단하게 차트 분석과 코인 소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퍼리움은 게임 속에 추천하는 referral을 통해 게임 마케팅을 진행하기 위한 코인입니다. 인플루언서에 해당하는 유튜브, 트위치 사용자가 콘텐츠를 올려서 얻을 수 있는 광고 수익을 광고주와 인플루언서에게 분배해줍니다. 아프리카TV의 별풍선, 트위치의 도네이션을 블록체인으로 구현했다고 이해하시면 쉽겠습니다. 기존에는 아프리카TV, 트위치가 수수료를 중간에서 가져갑니다. 하지만 블록체인 플랫폼을 만들면 리퍼리움을 지급하는 조건으로 광고주와 인플루언서가 수수료를 내지 않고 직접 계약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리퍼리움은 업비트에서 거래량이 100%인 완벽한 김치코인이기에 국내 세력들이 조종 가능한 코인이다 보니 아무래도 투자에 있어서 어려운 난이도의 코인인 것은 사실입니다. 차트를 보시면 리퍼리움은 비트코인이 횡보하거나 하락할 때에도 독보적인 움직임으로 단기간 세 번의 펌핑을 보여준 다음 가격을 내려오는 패턴을 보여주었는데요. 짧았던 양봉 대비 음봉이 길게 보여주는 모습을 보아 세력들이 천천히 펌핑하고 물량을 집어던지는 패턴으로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번에 펌핑은 코인 시장이 하락장이 왔을 때 독보적으로 나온 모습이었기에 가격이 빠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으며 예상되는 움직임으로는 15.5원에서 16.1원 사이에 자리를 안착한 다음 가벼운 펌핑이 한두 번 더 일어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이미 상승 추세에서 벗어난 차트이기에 진입자리는 좋아 보이지는 않지만 아무래도 김치코인의 특성상 비트시장에 관계없는 움직임을 보여주는 사례가 많기도 하며 시가총액도 약 800억이라는 작은 금액이기에 세력이 다시 마음먹고 운전하면 큰 가격 상승을 기대할 수도 있을 만한 자리라고 보여집니다. 리퍼리움의 지속적으로 바뀌는 전략 구성이 궁금하시거나 저희 현물 포트폴리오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제목 누르시고 본문에 있는 1대1 상담 링크나 영상 고정 댓글란에 1대1 상담 링크 있습니다. 영상이 재밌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